계속 성질대로 부리고 짜증 한번 내보셔. 그때는 사람 씹어보고 하면 나도 한마디 하려니까. 정신 차리세요, 기사님들이. 당신들이 선택한 직업이고 당신들이 한, 한 거예요. 그런, 그런다고 해서 아무리 그 손님 상대하다 짜증나는 일 많고 스트레스 받는 일은 많겠지만서도 고생한 거 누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, 근다고 그걸 손님 앞에다가 짜증내고 성질 부리고, 어? 그건 안 되는 일이에요. 사람 씹어보고 그러면 안 됩니다. 가자! 응. 이 기사님, 왜 당신들, 뭐 우리가 당신들 손 짜증내는 상대요? 왜 뭐만 하면 당신들은 꼭 손님들 앞에서 짜증을 그렇게 내냐고. 나가 하, 한마디 그냥 하시, 하라니까 벼르고 있어. 뭐 우리는 바본 줄 알아요? 가만히 듣고 참고 있으라는 바보 아니요. 당신들 짜증내는 해프리 상대도 아니고 화풀이 상대도 아니고. 이러고 한마디 하려니까요. 자, 이제 이백팔십사 일째 운동 마치고 이동합니다.